이 차전 메론콘에 맥주 한잔. 메맥입니다. 저게 처음 먹어보는데 또 이 호기심이 발동해서 어? 음, 피비 상품이지? 음, 일단 향은 메론향. 음, 내가 예상했던 맛이야. 메론. 메가 롱다리라는 건가? 음. 메론콘 스낵. 음, 이름도 어, 심플하네. 이게 그거예요. 제가 저번에 먹었던 치즈콘이 있습니다. 치즈콘이 싫으신 분은 이거 괜찮을 것 같고. 음. 오랜만에 과일향 먹어보네. 어우, 메론 우유맛 시즈닝이네. 이텔, 이태리산. Oh my god. 멜론 가죽 분말. 멜론 가죽 분말인데 멜론 국산. 멜론이 국산에서도 나오나 보다. 와우. 트랜스 지방은 없어요. 포화 지방은 있는데. 아, 트랜스포머가 나오는 건 아니겠지? 어, 콜레스테롤 없어. 오, 대박. 이거 제로인가 보다. 나트륨은 탄수화물 당류는 있겠지만. 어우, 메론. 오, 괜찮다 이거. 이거는 그냥 뭐 어디 뭐 그런데 뭐 극장에서 먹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이거 뭐냐고 아까 먹다 남은 건데 이거 소주 탔다. 왜 소맥인데 나 맥주라고 속일 거야. <laughs> 근데 나는 거짓말을 못해. 음, 괜찮아 이거. 어, 플러스가 지금 나쁜 상황에도 불구하고 계속 나오네요. 제품들이 새로운 게. 음. 중요한 점, 홈플러스는 수요일까지만 일주일 내내 할인을 하는데 수요일까지 하고 목요일부터 바뀝니다. 몰랐죠? 음. 손이 가요, 손이 가, 메론콘에 손이 가요. 손이 가기 싫으신 분은 그 입으로 그냥 털어서 드세요. 싫다고요? 그럼 시집 가든가. 음.
음, 괜찮네. 이거 안주다. 음, 약간 치즈콘은 좀 약간 좀 자극적인데 좀 덜 자극적이에요. 음, 그게 거기 같죠 뭐. 거기서 거기겠죠. 음, 아 더워. 아 더울 땐 누구? 아더왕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아더왕을 찾으긴 찾아야 되는 게 엑스칼리버 찾아야 돼. 아 과자 자꾸 먹으면 안 되는데. 과자 주류백화점 골드. 제가 개발한 겁니다. 음, 개발보단 소발이 낫겠네. 오리발이 낫겠지? 음. 그 오리는 가오리가 아니겠습니까? 아, 그만하라고? 음, 너 나가. 자, 혹시나 해서 호기심에 산 이게 성공을 하면 상당히 기분 나빠. <coughs> 진짜 이거. 음. 자, 우리 모두 다 같이 메롱. 야, 아, 아, 내가 봐도 존절인데.